여하 친구들 안녕. 업데이트 이 일차가 밝았습니다. 사실상 같은 날이에요. <laughs> 업데이트 소식한 날 같은 날입니다. 아, 이걸 너무 빨리 해보고 싶어서 잠을 잘 수가 없어서 그냥 이거 찍으려고 오늘 찍습니다. 어, 육천 개를 구매를 했고요. 지갑전사 출동! 그래서 육천 개를 구매를 했고, 어, 그냥 전투 패스만 친구들 사도 됩니다. 여기서 전투 패스 사는 것만으로도 이 무기를 주기 때문에 화산의 심장을. 근데 저는 누굽니까? 지갑전사 아니겠습니까? 전투키트에서 전투 패스 레벨 십오 받고, 신화무기 발칸 심장 받고, 불사조 전사 아바타 글라이더 받고, 차 이거 이십 개 받고, 다 받아갈 겁니다. 그리고 요거, 오, 요, 요, 요거, 요거, 요거 받고, 어, 사십 개 받고, 글라이더 다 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결제 시작! 따단딴딴! 브이아이피 계정도 되네, 바로. 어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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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로피 천오백 개 획득하세요. 바로 얻어버리고. 어우야, 어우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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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뭘 계속 나와. 아케 도전과제 또 완료해버리고. 사자마자 미치겠고. 아이고, 두 개나 완료해버리고. 더 나오나요? 아이고, 사 팬 레벨 달성 완료해버리고. 또 나오나요? 아이고, 세 개 완료했고요. 또 나오나요? 아, 여기까지 나오네요. 뭐, 이 정도면 일단 보상 쫙 받았으니까 탭하고요. 레벨 획득이 가능을 하네요. 레벨 획득은 뭐야 이게? 전투 크레딧을 주는데 이 전투 크레딧이 또 레벨을 그냥 즉시적으로 올려버릴 수도 있네요. 뭐 십오 레벨까지 일단 쭉 보면 친구들 얻었습니다. 일단 요거 조각 얻었어요. 바로 얻은 건 아니에요. 자, 십오 레벨까지, 십육 레벨까지 아이템 얻었으니까 일단 요, 요 밖에 요거 있잖아. 바꿔주자. 대형 장식. 그렇지, 이거다. 여기서 불사 조각상. 와, 간지 칠십칠. 어, 뭐야, 케이크가 있었네. 상관없고요. 와, 간지 철철. 미쳤고 미쳤고. 이거 친구들 그 사천팔백 안 사도 그냥 배틀패스 레벨업만 해도 주는 아이템이니까요. 저는 그냥 바로 얻은 거예요. Nice, good. 그러면은 일단은 적 열 명을 제거해야 되는데 사실 플레이를 조금 해서 일곱 명 남았고요. 행운의 상자 세 번 열라고 하네요. 자, 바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친구들, 이 쪼꼬미 맵이 돌아왔어요. 이번에 아케이드 모드라고 해서 싱글이랑 팀전으로 쪼꼬미 모드가 돌아왔습니다. 이 쪼꼬미 모드를 제가 플레이를 할게요. 제가 이 키드가 쪼꼬미 모드 되게 좋아했었잖아요. 이야, 불사조. 아, 불사조의 아바타도 이왕 받은 거 꼈거든요? 미쳤다. 간지 봐. 아이고, 그냥 이거 그냥 키로 누르겠는데? 야, 야, 이거, 이거는, 와. 와, 나 검도 꼈네, 그러고 보니까. <laughs> 야, 친구들, 이거 검 봐요, 검. 미쳤습니다. 진짜 이거, 이거 못, 이거 못 이기면은 안 된다. 자동차도 탈 수 있는데 자동차도 바로 타기 전에 하나, 응, 안 돼.
음, 뿅망치 갖고 있네? 두 대? <laughs> 응, 두 대? 너 한 대 더 맞으면 갈 것 같은데. 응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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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일로 와봐, 친구야, 친구야, 친구야. 상자 못 얻었잖아. 아이고, 수고하셨고. 탄 쫙 얻어주고요. 한 발, 한 발 미스난 거 조금 아쉽고, 상자. 아, 오케이, 파란 상자였네? 야, 이거 근데 칼 등으로 때려. <laughs> 아, 아, 쌍권총 안 좋아하는데. 흠, 더 레스팅. 괜찮습니다. 자동차 어디 있었죠? 차고로 가야 되나? 차 누가 타, 차고, 뭐야? 차 타고 쬐나? 빨고, 빨고. 오, 잠깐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갑바 봤거든요. 갑바 봤거든요. 아, 어, 이거 올라가는 거 좀 어려워졌어요, 친구들. 이거 업데이트하고 나서. 으, 으, 으. 아, 화염이세요? 화염은 가까이만 안 붙으면 되는데. 음, 수고. 화염은 가까이만 안 붙으면 돼요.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뒤로 슬슬 차 소리. 어, 사람 지나가는데 무시하고. 일단은 안으로 들어갑시다. 저희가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피 먹고. 짜자자, 어디 보자. 어, 호수 쪽이네? 음, 호수 쪽 괜찮아요. 나쁘지 않죠? 아, 좀 긴장은 됩니다. 키드 긴장돼. 오, 자동차! 잠깐만, 하나 잡고. 잠깐만, 오! 오, 차, 차, 차! 뭐야, 이거, 이거 밀 수 있나? 사람 때릴 수 있나봐, 얘. 야야야야, 차 터뜨려, 차 터뜨려! 차 터뜨려! 어딜 와. 와, 차량이 치였다! 아유!
아, 안 돼!
어, 아, 근데 피가 완전히 나는 건 아니네. 아, 차 터진다. 한 발 날려주면은 터지지 않을까? 빵 터졌죠? 어, 야, 갑바다. 에이! 까비. 괜찮아, 괜찮아. 퀘스트 깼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일단 십 킬 퀘스트를 깼어요. 도전과제 정결병을 제거하세요. 행운의 상자는 광고 보고서도 하나 채울 수 있던데. 어. 왕태 바라지? 안타 군간디 사쿠라 러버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오케이, 행운의 상자 좀 한 번 더? 어, 광고 하나 더 보면 끝나는 거 아니야? 이거 보죠 그냥. 그러면 네 머리 한 방. 헤헤. 이렇게 깨면 되죠. 어려운 거 없죠? <laughs> 뭘 받았는데 뭐야 이게? 이건 맨날 이렇게 중국어로 나오냐? 짜잔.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퀘스트도 다 깼고요. 뭐 경기에서 이 회 승리하라, 협동 서바이벌 모드에서 몬스터 스물다섯 마리 처치하라. 이 캘린더 도전 과제는 그리고 이거 날짜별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오늘 일 일이거든요. 이거 하루하루 깨면 돼요. 이 일날 이게 나오고 이제 마지막 날 이렇게 깨는 건데 이거 미리 깰 필요 없어요. 어차피 깨지지도 않아요. 날짜에 맞춰서 만약에 삼 일날 왔는데 이 일날 못 깼다, 뭐 그건 될 거예요 아마. 이게 안 되면 이제 안 되지. 한 판 더 하자. 한 판. 한 판 더, 한 판 더, 한 판, 한 판 더. 자, 미니 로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. 아까는 너무 아쉽게 죽었다. 이야.
기 눌린다, 기 눌려. 이 파란 것만 먹어도 승산이 있기 때문에 푸른 것만 잘 먹어도 이긴다. 파란 게 저쪽에 하나 있거든요. 어, 요 안에도 하나 있네? 요 안에서 들어가서 먹죠, 그럼. 안에 거 먹고. 무서운 도시. 무서운. 오, 불사조 진짜 사랑스럽다. 아, 아, 잠깐만, 저격 나왔는데? 저격, 저격이 나와버렸어. 저격이 나와버렸어. 저격 상자 하나 더 얻어야 돼. 저격 좋지 않아. 초반 저격 아니야. 여기 있다. 뚝배기 한 대. 아, 아. 아, 뚝배기, 아, 아, 뚝배기 한 대. 오케이. 아, 아. 어, 뚝배기. 어디 갔지? 오! 오, 깜짝이야. 깜짝 놀랐잖아요. 아, 수고하세요. <laughs> 아, 고마워. 어, 너무 고맙다. 고마, 고마워라. 괜찮아. 저는 이제 피를 채웁니다. 당당히 피를 탁 채우고. 아, 초반 저격 괜찮네. <laughs> 연사력만 좋으면. 네, 연사력 좋은 총은 언제나 thank you다. 어, 연사력 좋은 총이면은 만사 오케이죠. 어, 예, thank you. 상자도 thank you고요. 어, 와이번. 와이번이냐 얘냐인데 저는 와이번 쓸게요. 얘 독 들어있어요. 와이, 어, 저기 사람 있다. 흠, 어떡하지? 잡을까? 사실 이미 에임은 총 한 대. 아이고, 한 대. 그렇지, 독 들어갔어요. 어, 뭐 없는 앤데? 아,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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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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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<gasps> 어, 큰일 날 뻔했다. 페이탈콘! 게이득. 친구들, 이 페이탈건은, 아, 근데 체력이 있어야 되는데. 피, 피, 피. 피 없나? 피를 채워주세요. 오! 피, 게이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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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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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득. 야, 이, 이 눈앞에서 이렇게 담비 같은 피를 만나다니. 아, 근데 왜 못 올라가? 이제 큰일 났어요, 친구들. 왜 못 올라가요? 업데이트가 됐나봐요. 원래 여기 껑충껑충 올라갔잖아요. 왜 이제 못 올라가요? 칼 들고 올라가야 되나? 약간 칼 들고, 아, 아, 오, 야, 진짜 힘들게 올라간다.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. 어, 발자국 소리. 어, 보인다. 페이탈건 딱 들고, 허, 안 돼. 그렇지. 바로 끝내줍니다. 후. 저 그리고 갑바 봤어요. 그 사이에. 깜짝 놀랄걸, 친구들. 키드의 동체 시력은 여기, 여기 어디 있었는데? 여기 있다. 그치, 나 갑바 봤어. 오케이. 나 또 온다, 또 온다. 사람 온다, 사람 온다. 잠깐만. <gasps> 얘도 페이탈, 얘도 페이탈. 잠깐만. 차징하고 오는 거 그냥 바로. <laughs> 고마워. <laughs> 이건 내가 잘 쓸게.
사람이 네 명 남았고요. 저쪽에서 싸우네. 오케이, 페이탈 쭉 장전을 하고 저 친구를 향해서 발사. 오, 잠깐만 잠깐만, 요거 위험하다. 요거 요거 키드가 위험한데 괜찮아. 아, 이제 피가 없, 잠깐만요 친구들, 피가 없는데. 어, 빠바바바 승리야? <laughs> 까르까르 까르까르 오킬 오킬 까르까르 이겨버렸다. 까르까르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. 아, 오늘 야, 오랜만에 그 이 맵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있다니까요. 이렇게 깔끔하게 이겨버리지 않습니까? 경험치도 오십이나 받고. 일단은 오늘은 이 십칠 레벨까지 올려봤어요 친구들. 배틀패스가 나와서 이제 오십 렙까지 찍어야 되거든요. 오늘 첫 배틀패스, 전투패스 오십 레벨 어, 직선기, 직진, 직진기, 슉, 렙업기 일 화로 간단하게 한번 찍어봤는데, 어, 오십, 오십 레벨까지 한 달이면 되지 않을까요? 한 달, 한 달도 안 걸릴 것 같은데 한 이 주면 되지 않을까요? 이 주 동안 키드와 배틀패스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합시다. 그럼 친구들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올게요. 이 바이킹 무기는 어, 어, 어디냐? 어디, 어디서 얻지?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얻은 요거 있잖아요. 미리 예고해드리겠습니다. 화산의 심장을 테스팅해 볼 겁니다. 바이!